멋있네요.
첫사랑?
야, 기억도 안 난다.
첫사랑. 와. 예. 나도 되게 고등학교 때 막 첫사랑 했을 때 막 되게 좋아했는데.
음.
예. 진짜 많이 좋아했었어.
약간 첫사랑의 느낌이 뭔가 좀 확실히 느낌이 달라요?
예. 그 뭐라 해야 되지? 그냥 이게 일단 처음 좋아한 거잖아요.
음, 음.
되게 그러니까 막 되게 애절하지 않나? 애절하다고 해야 되나? 되게 막 혼자 막 뭐 이제 너 많이 좋아하잖아요, 뭔가.
제발 이제 그만.
예.
아, 그런가?
그쵸.
고등학교 때 근데 거의 다 첫사랑하지 않아요?
그러니까 이게 그 처음으로 느끼는 감정이다 보니까 그 이미 알던 그 익숙한 그런 무언가가 아니어서
음,
예.
더 크게 느껴지는 것도 있을 거예요,
그쵸. 그런 거죠. 예, 뭐.
음.
분명히.
오, 그렇구만.
음.
예. 그래서 뭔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고,
음.
음.
그리고 또 예를 들면 우리가 무대 처음 섰을 때 그런